여러분 안녕하세요. 선진의 딸 선정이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신제품 언팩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뭐 판매처나 조리 방법, 맛 전부 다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신제품 언팩은 과연 무슨 제품이냐 궁금하실 텐데요. 힌트를 먼저 드리도록 할게요. 자, 제 비주얼을 봐주세요. 아니, 이 선진팜은 돼지고기 회사인데 왜 승마복이냐라고 생각하실 텐데 오늘의 제품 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말발굽 모둠 소시지! 한때 대란이었던 킬바사 소시지 기억하시죠? 이게 바로 그 킬바사 소시지예요. 맞아요. 제가 킬바사예요. 아, 그리고 이 킬바사란 뜻이 나는 처음 들어봐가지고 이게 무슨 뜻인가 하고 쳐봤더니 폴란드어로 소세지란 뜻인 거예요. 그럼 이게 이름이 즉슨 소세지, 소세지? 소세지? 뭐 약간의 그런 뭐 데스티니? 운명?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말발굽 소시지 이외에도 다양한 모양의 소시지들이 있어서 골라서 먹을 수가 있으니까 저는 8,600원대에 이 구성이면 완전 혜자 아닌가요? 지금 이 말발굽 소시지를 보자마자 엄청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어디서 판매를 하는지 바로 제가 알려드릴게요. 이 말발굽 모둠 소시지는 공식 판매처인 선진팜 스마트 스토어 외에도 11번가 G마켓, SSG에서도 만날 수가 있고요. 쿠팡에서는 로켓프레시로 만날 수가 있다고 하니까요. 여러분 지금 바로 주문 클릭 클릭. 무슨 쇼호스트인 줄? 냄새가 미쳤어요. 미쳤어. 자, 썰어볼게요. <gasps> 포크로 들어갈 때 도도도독 도도도독 이렇게 들어갔어. 어떡해. 씹으면서 육즙이 쫙 나오는데 내 입안을 행복하게 해줄 육즙이 쫙 터지면서 도도독 도도독 하면서 씹는 식감이 진짜 예술이에요. 자, 선진을 위하여. 진짜 술안주로 너무 좋을 것 같고 와인이랑도 잘 어울리고 맥주랑도 잘 어울리고 브런치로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캠핑 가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캠핑 가서. 또 이게 돼지고기 함량이 높아서 그런지 엄청 탱글탱글하고 식감도 좋고 또 무엇보다 선진은 국내산 돼지고기를 쓰지 않습니까? 말해 뭐합니까?
전형적인 그 소시지 맛인데 왠지 아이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이거는. 왜 편식 심하고 왜 밥 잘 못 먹고 입 짧고 이런 친구들한테 밥 위에 이거 딱 얹어갖고 주면은 밥 한 공기 뚝딱 먹을 것 같아요. 소세지의 탱글함과 이 양상추의 아삭함이 합쳐지니까 완전 비트야, 비트. 힙합이야. 입안이 힙합이야. 완전, 완전 해자. 완전 해자. 조리법은 우선은 끓는 물에 데치기, 그리고 워터 프라이 조리 가능하고, 그리고 에어프라이기, 그리고 프라이팬에 구워 먹기 다 가능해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방법으로 그냥 편하게 조리해서 드시면 돼요. 제가 오늘 말발굽 소시지 언팩을 해봤는데요. 와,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 그 짧은 시간이지만 너무 행복했고 제 one pick은 말발굽 소시지니까요. 여러분들 진짜 입안에 육즙이 팍 퍼지면서 풍미가 팍 퍼지면서 탱글탱글하면서 식감도 너무 좋으니까 이게 말로 설명이 안 돼요. 여러분들 꼭 드셔보시고요. 이렇게 다양한 판매처에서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쉽고 빠르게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그럼 또 다른 제품을 가지고 다시 선진했던 선정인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